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예보 정의진입니다. 이제 정말 봄이 가고 여름이 오려나 봅니다. 오늘 전국의 낮 기온이 오르면서 때이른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강했던 바람은 조금 잦아들었지만 오늘도 해안가와 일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다소 강하겠고요. 제주도에는 낮 동안 가끔씩 약한 비가 오락가락 하겠는데요. 남해안 지방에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때가 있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는 꽤 더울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이십오 도, 광주 이십팔 도, 대구 삼십 도 등 어제보다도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그만큼 일교차 역시 클 것으로 보이니까요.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름 사이로 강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오후에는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의 자외선 지수가 약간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오후에는 서풍기류를 따라 오염물질이 유입되면서 수도권 및 충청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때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종일 구름 많겠습니다. 낮에는 서울 이십오 도, 춘천 이십육 도, 대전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동해안 지역도 구름 많은 하늘 보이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울진 이십칠 도, 강릉 이십팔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도에는 낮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낮에는 부산 이십일 도, 광주 이십팔 도가 되겠습니다. 남해상에는 비가 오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스승의 날인 내일은 전남과 경남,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요. 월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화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황사보다 무서운 오염된 실내 공기, 에어가드 K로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의 실내 오염 상태를 확인하세요. 에어가드 K는 언제 환기가 필요한지 알려드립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지키는 에어가드 K.